내란 사태가 일어난 지 일 년이 다 돼갑니다. 내란범들은 재판정에서 희희낙낙하는 모습을 연출해서 국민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의 기생에서 호의호식했던 자들, 내란을 비호하며 기득권을 지키려던 자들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 변호인들의 최근 행태는 가관입니다. 재판정에서 난장판을 벌여 감치 명령을 받는가 하면 법관들을 향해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해댑니다. 내란에 대해서 비판적인 국민의힘 인사들에게 민주당만도 못한 쓰레기라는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들은 변호인입니까? 내란 선동꾼입니까? 대한변협은 이들을 그대로 놔둘 것입니까? 재판부는 이들의 법정 모독, 국민 모독 행위를 더 이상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법이 정한 바대로 엄정하게 재판을 진행하고 방해하는 자들에게는 철퇴를 내려야 합니다. 더 심각한 곳은 국민의힘 지도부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체제 전쟁 깃발 아래 우파가 함께 모이자라고 합니다. 장 대표는 내란을 선동했던 황교안 전 총리에 대해 우리가 황교안이다 라고 옹호합니다. 석고대죄하면서 쇄신을 천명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내란당 대표처럼 발언하고 행동합니다. 중진인 나경원 의원은 한 발 더 나갑니다. 윤 어게인, 부정선거론자라고 안 된다고 내칠 필요는 없다. 도둑표라서 안 되고 사기꾼 표라서 안 된다고 하지 않는다 고 합니다. 표만 되면 누구라도 좋다는 말에 소름이 끼칩니다. 히틀러, 전두환도 무덤에서 꺼내 손잡을 것 같습니다. 노상원 수첩처럼 되면 좋았을 것이라고 했던 송언석 원내대표, 이번에는 특검은 정권의 충견이라고 합니다. 극우를 대표하는 듯한 김민수 최고위원, 윤어게인, 윤어게인 청년들 고맙다. 윤 대통령 계엄은 내란이 아니다 라고 국민 가슴에 대못 박는 말만 골라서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인내, 인내는 이제 임계점에 다다랐습니다. 국민의힘에 경고합니다. 내란의 방패, 내란 중요 임무 종사당의 역할을 즉각 멈추십시오. 특히 내란 일 년을 맞아 내란 세력과의 철저한 절연을 천명하십시오. 좌고우면할 일이 아닙니다. 윤석열 지킴이를 자처하는 당내 인사들을 축출하십시오. 윤어게인을 외치는 자들, 사이비 단체들을 연락조차 받지 마십시오.